스쿼트에서 무릎 모임은 고쳐야 할 불균형이다. 고급자들이 쓰는 스킬이다 헷갈려 하시죠? 오늘은 무릎이 모이는 원인과 간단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앉을 때 무릎이 모이는 한 가지 이유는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전근입니다. 스쿼트에서 앉기 전에 호흡을 마셔 복압을 만들죠. 이때 배에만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몸의 중심부에서 횡격막을 따라 장요근, 내전근도 같이 활성화됩니다. 바깥쪽에서는 대둔근, 대퇴근, 막장근, 장경인대 등이 활성화되죠. 이 근육들이 스쿼트에서 자세를 잡아주는 속근육들인데요. 이 두 근육 그룹 사이의 밸런스가 무너지면 무릎이 모이거나 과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무릎이 많이 모인다는 것은 바깥쪽 근육 그룹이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것이겠죠. 정적인 방법은 요가의 말라아사나 자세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입니다. 척추 중립을 유지하고 고관절을 접어 앉아주세요. 팔꿈치를 활용해 양 무릎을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너무 과하게 벌릴 필요는 없고 엄지발가락이 바닥을 잘 누르고 있으면서 발바닥 아치가 유지되는 선에서 허벅지를 벌려주세요. 이 자세에서 대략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횡격막 호흡을 천천히 진행해주면 스트레칭도 되면서 코어도 활성화시키기 좋습니다. 동적인 방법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밴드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하단 구간에서 고관절을 바깥으로 벌려주는 하체 근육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죠. 앉을 때 무릎이 모이는 또 한 가지 이유는 정강이 뼈의 바깥쪽 회전입니다. 무릎을 접는 근육을 햄스트링인데 이 근육은 무릎이 접혀 있을 때 각각 정강이를 안쪽, 바깥쪽으로 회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중 고관절에서 종아리 바깥쪽에 붙어있는 대퇴이두가 정강이뼈를 바깥쪽으로 회전시키는 근육입니다. 발이 공중에 떠 있을 때는 정강이가 바깥쪽으로 회전하지만 스쿼트처럼 발이 고정되어 있으면 고관절의 내회전으로 정강이뼈의 외회전이 만들어집니다. 무릎이 접힐 때 햄스트링 중 대퇴이두가 강하게 작용하면 무릎이 모이는 것입니다. 정강이 회전은 간단한 테스트로 알 수 있는데요. 앉아서 허벅지를 고정시키고 정강이를 바깥쪽, 안쪽으로 회전시켜보세요. 안쪽으로 회전되는 범위가 십 도 정도는 나와야 합니다. 정강이 내회전이 잘 안되면 간단한 동작으로 내회전을 만드는 근육인 반건양근, 반막양근을 자극해보세요. 밴드를 발목에 걸고 앉아 레그 컬 동작을 할 것인데요. 허벅지를 고정하고 무릎이 접히는 마지막 구간에서 정강이를 안쪽으로 회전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무릎 안쪽부터 허벅지 안쪽까지 힘이 느껴질 것입니다. 다음은 일어설 때 무릎 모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쿼트에서 일어설 때 무릎이 모이는 것은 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우리가 무릎을 펼 때 동작의 마지막 구간에서 대략 십 도 정도 정강이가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 무릎 관절의 모양, 전방 십자인대와 대퇴사두가 당기는 힘에 의한 것인데요. 방금 설명드렸듯 이런 정강이의 바깥쪽 회전은 발이 고정되어 있을 때 고관절의 내회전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일어날 때 어느 정도의 무릎 모임은 정상적인 움직임입니다. 일어날 때도 내전근은 중요합니다. 내전근은 고관절을 접을 때도 펼 때도 사용됩니다. 최하단에서 강하게 일어날 때 내전근 역시 같이 쓰이는데요. 횟수나 무게의 피로로 인해 주동근인 대퇴사두가 지쳐있을 경우 내전근도 같이 힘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원 알엠에 가까운 고중량이나 고반복에서 마지막 횟수쯤에 가까워질수록 순간적으로 무릎이 모이는 현상이 더 잘 나타나는데요. 최하단 구간을 탈출하고 난 시점에 엉덩이 근육들이 제 기능을 하고 있다면 다시 무릎은 제 위치를 찾아 벌어지게 됩니다. 다만 비교적 저중량에서도 무릎이 반복적으로 모이는 패턴이 나온다면 협력근인 내전근을 불필요하게 많이 끌어다 쓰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템포 스쿼트로 본인의 스쿼트 자세를 다시 잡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려갈 때 삼 초, 제일 아래서 정지 이 초, 올라올 때 삼 초의 템포로 스쿼트를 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올라올 때도 천천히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낮은 무게로 반복수를 먼저 늘려주고 조금씩 무게도 올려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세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스쿼트 전에 사이드 플랭크나 밴드를 활용한 데드 버그를 먼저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스쿼트 무릎 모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개인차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릎이 과하게 모이는 것 같아도 멀쩡한 사람이 있고 무릎이 조금만 모여도 쉽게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의 훈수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본인만의 자세를 찾아보세요. 자세의 모든 것 파워라테스였습니다.